할렐루야. 오늘 성경 퀴즈 대회로 모였습니다. 우리 열심히 말씀은 또 묵상하고 퀴즈 대회 준비 잘 하셨습니까? 아멘이 여기서만 나오네요. 그 이제 주일 저녁에 우리가 헌신 예배를 이제 선교회별로 하면서 이제 다른 교회 이제 목사님들 오셔서 말씀 드릴 기회를 갖지 않습니까? 근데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 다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이 교회는 교인들이 아멘을 안 해요. 아멘을 안 한대요. 특정인들 몇몇만 아멘을 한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잘 아멘이 안 나오시나요? 입이 안 떨어지세요? <laughs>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고 잘 준비하셨죠? 네, 그냥 뭐 그냥 그렇게 넘어가시죠 뭐. <laughs> 뭐 하란다고 하겠습니까? 이제껏 안 했는데. <laughs> 어, 여러분 신약 성경의 시작이 복음서입니다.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까지. 왜 이렇게 웃음이 나죠? <laughs> 아, 이렇게 네 개의 복음서가 이어지는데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요한복음을 네 번째 복음서, 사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좀 둘이 달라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같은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이에요. 같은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사역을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 예수님, 이 공관복음서의 관심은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그 사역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이 마태, 마가, 누가의 관심이에요. 그런데 요한의 관심은 좀 달랐어요. 요한의 관심은 예수님이 대체 누구이신가, 거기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행적들 중에서 일곱 가지를 붙여서 표적이라는 요한의 언어로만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 표적 사건이 뭡니까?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 그런 특별한 표적이라는 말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고, 그리고 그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밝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다라는 것을 요한은 계속해서 강조를 해요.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부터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예수님의 출생이나 어린 시절을 과감하게 생략하고 바로 예수님의 사역에, 사역을 기록해요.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 어린 시절에 나오지만 요한은 어린 시절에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이 과연 누구신지에 대해 그의 관심의 초점이 있는 겁니다.
이 사역들을 통하여서, 이 기록을 통하여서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목적으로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는 나는 누구누구이다 라고 하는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따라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모두 일곱 가지예요. 나는 누구누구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정체를, 당신의 정체를 밝히십니다. 여러분, 요한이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한 그 요한복음에는 이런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제자들은 어땠느냐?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에 그들이 날마다, 날마다라는 건 언제예요? 네. 언제는 하고 언제는 안 하고가 아니라 매일매일. 그리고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항상 어디를 가든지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예수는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은 구원자라고 뭐 했습니까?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성경 퀴즈 대회를 준비하면서 여러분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는 그 목적은 성경 퀴즈 대회에 좋은 점수를 받고 상품을 타고 일 등하는 게 근본적인 목적이 아니라 주님을 깊이 알아가면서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날마다 어디를 가나 구원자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치고 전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목적을 상실하면은 요한복음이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그 의미가 퇴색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성경 지식을 많이 알게 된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그 지식이 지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구원자이심을 여러분이 부지런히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신갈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제자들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의 말씀, 요한이 기록한 복음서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고 그리고 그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구원자이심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전하는 주님의 자녀들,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